여기는 가지가지 진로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는 옥동 차오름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팀장님 반갑습니다.
보라색, 네, 보라색 티셔츠 입은 친구들은 저희가 팔월부터 이 축제 같이 기획하고 준비한 친구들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오늘 한, 오늘 운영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좋아하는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친구들끼리 쿠키는 직접 만들어서 판매하고 판매한 수익금은 아이들이 네, 기부 활동을 하겠다고.
안녕하세요. <gasps> 와, 진짜 맛있게 만들.
의회 최덕정 의원님이십니다.
<laughs>
어, 친구들이 직접 기획한 거라서 저는 전혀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근데 노트북이라 그래 내가 지금 꼭 했잖아.
더 웃겨요. 꽝이면은 여시나 먹으라 해서 여주.
어.
신선여고 동아리 친구들, 어, 동아리 소개 좀 해주세요.
아, 그래요.
아, 저희 저희 네?
대장.
아, 아 저희 신선여자고등학교
어,
네.
의료 동아리 메디컬 쉐어라고 하고요.
메디컬 케어.
메디컬 쉐어요.
아,
그러니까 봉사랑 의료 위주로 이제 동아리 활동하는 만든 동아리.
이게 탄생의 컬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탄생 컬러로 자기 향수를 만드는 건데 굉장히 인기도 많고.
아, 예, 예. 자기가 이제 직접 만든
맞아요. 자기 태어난 날로 해서 탄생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양말 목으로 만드는 거예요.
와. 아, 양말 목이라는 게?
목, 네. 여기 밴드 같은 거? 네. 탄력이.
음, 폐현수.
네, 네. 이거 다 이런 현수막이에요.
우리 센터에서 썼던 현수막들이
센터 축제 현수막. 네. 이거 보라색을 너무 예쁘죠?
아.
한번 만들어봤거든요. 만드는 곳인데요. 여기도 버려진 재활용품들 이용해서 물에 가라앉지 않고, 네, 물에 가라앉지 않고 기울지 않고 목적지까지 도달하는 배를 만들기인데 의외로 아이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고 체험활동 어떤 게 재밌었냐 물어보면 이게 지금 저렇게 앉아서 가족 단위로 만들기도 하고.
<laughs> 일하면서 만들기네? 아, 아. 야, 이 지들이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서 하네요.
어, 네네. 예쁘게 수수깡이든 아니면 뭐 새, 이런 페트병이든 다양하게.
그죠? 야, 이 친구 진짜 예쁘게 만들었다. 이거 직접 만든 거야?
진짜 너무 예뻐.
자, 이제 뒤에 한번 보자. 와, 이거는 너무 예쁘다, 이거.
<laughs> 수수깡으로 만든 거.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어, 야, 이쁜데?
네. 그쵸.
어, 상당히 세련돼 있네, 그죠?
동전도 만들 수 있고, 네네.
어, 이건 브라더 미신.
여기는, 여기는 저기 패브릭 필통 만들기 체험입니다.
아, 야, 이 직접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아이들 아이들 재능풀로 직접
야, 너무 예쁘다, 이거. 음.
저거는
어.
오, 어디가? 엄마야. 아, 이제 아무것도 안 만졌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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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여기 빨간 거 통과해야 되네. 빨리.
자, 저것을
어, 어떡해. 아니, 집에 가버렸어. 네.
어, 이런 것도 먹을 수 있나?
하지만 저희는 반려견이 없어요. 네.
사람을 개가 먹으면 좀 이상하지 않나?
괜찮아요.
그래?
쿠키예요.
쿠키.
와, 어머, 이쁘다.
진짜 예쁘다.
다양하게 이렇게 본인이 창의적으로 만들고 싶은 식사 봉사해 주시는 분들, 봉사자분들 모시고 와서 네, 어제
응. 응. 어, 안녕. 아, 조그마한 데다가 예쁘게 만든 거네.
어, 네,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
음, 와, 이 뭐, 이런 것도 다 만든 거네.
네, 뭐 컵이라든지 자전거 뭐 이런 이 친구들 보드 좋아하는 친구들, 뭐 동물 좋아하는 친구들.
아,
아, 귀여워. 깨알같이 눈, 코, 입. <laughs>
<laughs>
고양이 이런 거 좋아하네.
음.
창의적으로 이렇게 또 색깔까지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야, 이걸 다 쓰리디로 자기가 디자인을 해가지고, 음.
펜으로. 그래서 이게 조금 저학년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되게 인기가 많아요.
아,
되게 열심히 하는.
아. 야, 너 뭐 만들어? 남대문 만드네? 오, 음.
와, 멋지다.
야, 이거 잘 만들었다.
세 가지 색을, 세 가지 색으로. 와.
야.
어, 슈퍼.
<laughs> 우와, 멋지다.
자, 이제 저희.
어, 또 보자. 승무원 가자. <laughs>
와플 맛있죠?
맛이, 맛있어.
인생 사진가 최고. 네.
아, <laughs> 드론 어렵다.
다음번에 재도전.